엔돌핀 여러분 안녕하세요. 30일 방송된 SBS 연예대상에서 박지현은 오프닝 무대부터 시상까지 무대를 꽉 채우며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박지현은 조혜련, 이상민, 이연희, 이채연과 함께 오프닝 무대에 올라 All Day 프로젝트의 Famous를 선보이며 시작부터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랩 파트와 듀오 퍼포먼스에서는 기존 트로트 이미지와는 다른 힙한 매력을 자연스럽게 소화하며 무대 장악력을 입증했습니다. 남진 둥지를 리믹스한 솔로 파트에서는 카리스마와 에너지가 동시에 느껴졌고 자켓 퍼포먼스는 박지현만의 반전 매력을 또렷하게 남겼습니다. SBS 예능 마이턴으로 신인상 후보에 오른 그는 시상자로도 등장해 예능감까지 놓치지 않으며 올라운더의 면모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가요와 예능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한 해 동안 성장해온 흐름이 이 무대에서 완성된 느낌이었습니다. 지금의 박지현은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크게 확장될 이름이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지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